골프하세호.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필드에 나가면 divot를 돈가스처럼 팍 시원시원하게 내면서 우리가 눌러쳐야 되는데, 왜 다운 블로우로 눌러치지 못하고 이제 올려치면서 뗏장을 파지 못하고 이게 공을 쓸어친다고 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완벽한 레슨을 가져왔으니까 끝까지 집중하세요. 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왜 우리가 divot가 안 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안 나는 원인에 대해서 먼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많이 하시는 실수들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백스윙 올려서 체중 이동이 원활하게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떼짱이 날 수 없고 공을 절대 눌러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백스윙 올라와서 체중이 왼쪽으로 이동되면서 들어오는 게 아닌 오른쪽으로 빠지면서 들어오게 되면 떼짱이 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면서 공이 이제 out to in으로 채가 빠지기 때문에 컨택 뿐더러 그리고 올바른 스윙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첫 번째고, 두 번째 예시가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캐스팅이라고 하죠. 우리가 캐스팅이나 손목이 풀리는 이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오히려 백스윙 올라가서 나는 채를 끌고 와서 찍어 쳐야지 하는 분들은 캐스팅이나 scooping이라고 하죠. scooping으로 임팩트에 들어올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제 신체 구조상 백스윙 올라갔습니다. 이 백스윙 올라가면은 이 공간 자체가 이렇게 손의 위치와 이제 명치의 위치가 이 정도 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거리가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도 체중 이동이 되면서 그대로 이 거리를 유지하면서 들어와야 이 각도 자체가 여기서 꽝 하고 눌려 맞을 수 있는데, 우리는 오케이 이제 더 찍어치고 끌고 와야지 하는 순간 이 손의 거리가 명치의 거리와 좁아지면서 내려오게 되면은 이렇게 치면 공을 칠 수가 없어요. 이게 나는 몰라도 내 뇌에서는 알아요. 왜냐면 우리가 찰나의 순간에 다운스윙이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인위적인 힘으로 손과 명치의 거리를 좁혀버리면 머릿속에서는 공이 안 맞는다는 걸 다 압니다. 그때 이제 보상 동작으로 임팩트 순간에는 뒤로 물러나면서 풀어칠 수밖에 없게 되니까 이런 부분들을 꼭 내가 어떤 스윙을 하고 있는지 알고 가시는 게 첫 번째고, 그러면 지금부터 다운 블로우로 칠 수밖에 없는 조건들을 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골프하세요. 네, 그래서 다운 블로우로 맞을 수밖에 없는 첫 번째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헤드를 항상 내 몸 앞에 둘 것. 그래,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백스윙 올라오실 때 10명 중에 한 7, 8번 반 이상이 다 헤드가 손보다 뒤로 시작해요. 이렇게. 일단 이렇게 뒤로 시작하는 순간 내가 공을 다운 블로우로 찍어 치려면 길은 단 하나입니다. 어디죠? 여기죠. 이렇게 찍어 치는 순간 일단은 난 다운 블로우로 쳤는데 공이 똑바로 안 가요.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되고 일단 우리가 다운 블로우로 칠 수밖에 없이 백스윙을 올라갈 때부터 아이디어를 정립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첫 번째로는 헤드를 항상 내 몸 앞에 둘 것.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는 몸통의 회전을 좀 배제하고 제가 백스윙을 천천히 올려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우리가 손보다 지금 헤드가 이렇게 앞에 있죠. 그래서 좀 제가 채를 좀 깔고 오늘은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1번, 여기가 헤드의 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밑에 이제 클럽을 하나 깐 거를 손의 길이라고 상상을 할 겁니다. 그리고 백스윙을 올라올 때 헤드가 손보다 앞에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한번 몸의 회전 배제하고 그대로 일자로 밀어볼 거예요. 계속 헤드가 몸 앞에, 몸 앞에, 몸 앞에, 몸 앞에, 몸 앞에, 그리고 몸 앞에, 몸 앞에, 몸 앞에, 이런 백스윙이 이제 되겠죠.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회전을 배제했기 때문에 항상 헤드가 다니는 길과 손에 다니는 길은 지금처럼 몸 앞에서 항상 올라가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위에서 아래로 그냥 회전하면 내려와도 가파르게 찍힐 수 있는데, 우리는 헤드를 벌써 올라오면서 손의 길로 자꾸 침범을 해버리니까 이렇게 되는 순간 찍어치는 게 아니고 올려서 쓸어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래서 헤드가 손보다 안으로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미스 샷 많이 나시는 게 shank 나시는 분들, 그리고 topping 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부분을 꼭 해보세요. 꼭 해보시면 갑자기 공 맞는 느낌도 달라지고 거리에도 엄청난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서 헤드가 항상 내 몸 앞에서 올라갈 수 있게 계속 유지하면서 이런 모션이 되겠죠. 여기서 헤드가 계속 손 앞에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몸통을 돌리면 헤드가 우리가 원하는 이제 샤프트 라인이 공 쪽을 바라보는 이 느낌을 정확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절대 인위적으로 뭔가 손목을 느낌을 가해서 하지 마시고 어드레스 선 모양에서 우리가 회전하면서 헤드를 항상 내 몸 앞에 두면서 올라갈 것. 그럼 여기가 하프스윙인데요. 여기서만 봤을 때도 완벽한 하프스윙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공을 때리면 훨씬 더 위에서 아래로 이제 가격이 들어가면서 우리가 헤드가 뒤로 들어와서 쓸어치는 느낌이 아닌 헤드가 위에서 내 몸 앞에서 아래로 이제 가격이 되기 때문에 정확한 다운 블로우로 맞을 수밖에 없는 백스윙이 완성됩니다.
골프하세호.
네, 그래서 이번에 제가 공 치면서 좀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처음부터 이제 세게 치지 마시고요. 내가 몸에서 자꾸 아이디어를 정립하면서 올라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똑딱이부터 좀 느낌을 좀 살려보시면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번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takeaway 느낌까지 이제 헤드를 몸 앞에 둔다. 이렇게죠. 그리고 이 느낌으로 한번 쳐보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까지만 쳤을 때도 저는 완벽하게 눌려 맞으면서 지금 이제 어택 앵글 있죠. 어택 앵글도 마이너스 1.7도 나오고, 오늘은 여러분께 이제 로우 포인트라고 좀 이 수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로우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3.7cm 후가 나온 겁니다. 이게 공에 있으면 우리가 가격 임팩 딱 들어갈 때 헤드가 3.7cm 공 앞에 맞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앞을 때리지 못하고 헤드가 아까 손해기를 이렇게 뒤쪽으로 침범하는 분들이 많다고 했죠. 이렇게 돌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돌리게 되면 어떤 수치가 나오냐면 돌려서 이렇게 올라가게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택 앵글이 1.5도 높아지면서 이제 3.5cm 공 뒤를 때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운 블로우 칠 수 없고 오히려 헤드가 뒤쪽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맞았기 때문에 topping 혹은 좀 심한 분들한테는 shank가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살리면서 헤드가 항상 내 몸 앞에서 올라가게 유지합니다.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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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돌면서요. 그 대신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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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그리고 공을 때리면 어택 앵글은 자연스럽게 4.6도, 7.9cm 공 앞에를 맞을 수밖에 없는 각도가 형성이 돼서 내가 인위적으로 찍어치지 않아도 내가 공 백스윙 함으로써 공의 가격이 정확하게 찍혀서 다운 블로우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골프하세호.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오늘 많은 얘기를 하는 것보다 이 내용이 중점이 돼서 이 내용만 잘 숙지하시고 내가 백스윙 올리는 법을 알고 그냥 치셔도 훨씬 더 가파르게 맞는 거를 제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좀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필드 나갔을 때 이제 떼짱 팍팍 튕겨나가는 제 원래 샷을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어택 앵글과 로우 포인트를 한번 어떻게 변화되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3년도도 골프하세호! 네, 그래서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헤드를 항상 내 몸 앞에다 두면서 회전하는 이 내용 정말 좋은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골프하세요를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은 꼭 이 오늘 알려드린 이 내용을 숙지하시면서 필드 나가셔서 시원한 떼짱 날리시면서 올 여름 무더위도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세호프로는 다음 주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골프하세요!